세 번째로 가봐야 할 나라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로맨틱한 분위기와 세련된 문화, 그리고 예술적인 감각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프랑스에는 역사, 예술, 자연관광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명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몇몇 인기 있는 명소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에펠탑, Eiffel Tower, 프랑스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파리에 위치해 있으며 쇼핑 및 맛집들이 모여있는 강변도시 센강의 중심지로 인기가 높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The Louvre Museum, 프랑스의 대표적인 박물관입니다. 3대 대통령 발레리 지스카르 데스탱 대통령에 의해 개관되었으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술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몽생미셸 Mont Saint-Michel, 노르망디의 해변가와 커다란 암석에 위치한 몽생미셸 섬 전체는 유적 박물관으로 성문 지역 등 유명한 장소들이 많습니다. 4. 베르사유 궁전 Palace of Versailles, 파리 외곽에 위치한 대표적인 궁전입니다. 광장과 정원 등 장소들이 유명하며 마리아 앙투아네트의 궁전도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리비에라 지구 French Riviera, 프랑스 남동부 내륙 지역으로 자연환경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해변과 항구가 많으며 유럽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화려한 외관의 호텔이 많이 있습니다. 프랑스는 이외에도 다양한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추천한 명소들도 방문하길 원하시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